삼십사 번, 삼십사 번 시작하자. It's difficult to know how to determine blank one culture is better than another. 자, 뭐 요거는 우리 다 알다시피 요거 가주어잖아요. 그렇죠? 요거 가주어고 그 다음에 to know부터 쭉 이제 뒤쪽으로 진주어가 되겠죠. 자, know의 이제 이 뒤에가 아, 목적어가 되겠죠. 어렵다. 아는 것은 어렵다. How to determine. 자, 결정하는 방법이죠. 어떻게 결정할지를 또는 결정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어렵다. 한 어, 문화가 better than another, 다른 문화보다 또 다른 하나의 문화보다 더 나은지를 결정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돼 있죠. 뭐 어찌됐건 간에 지금 이, 여기 문장이 있잖아요. 앞에 문장이 있죠. 문장이 있고 뒤에 또 주어 동사 있으니까 문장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얘를 연결해야 되는데 뭐 꾸밈을 뭐 꾸미고 또는 꾸밈을 받는 그런 관계 아니고 목적어죠. 얘가 목적어죠. 목적어인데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갈까? that이 들어갈까? 아니면 뭐가 들어갈까? 이제 이건데요. 뭐가 들어갔대요? 뭐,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해석이 이렇게 된 거지. 한 문화가 다른 문화보다 더 나은지 어떤지 이렇게 되겠지. 더 나은지 어떤지. 그러니까 이거는 결정이 된 거야, 아니야? 결정이 안 된 거지. 이렇다가 아니라 이런지 아니면 다른 결과도 있는지 이렇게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뭐가 들어간 게 맞을까? if나 whether이 들어간 게 맞겠죠. 그래서 여기는 본문에는 우리 원문에는 whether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문에는 whether이 들어가 있고 얘는 뭘로도 대체할 수 있다? if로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ow로 시작할게요. How is the cultural rank order of rock, jazz, and classical music? 어, 문화 순위의 순서, 문화 랭킹의 순서, 뭐에? 락이나 재즈 또는 뭐 클래식 음악에 있어서 문화적 순위는 어떠한가, 무엇인가, 어느 게 답인가요? 왠지 어떤가 같죠? 예. 근데 여기서는 무언가가 답이에요. what이 답입니다. what이. 왜냐하면 how라는 것은 how의 질문 대상은 뭐냐면 어, 양이야, 양. 그러니까 이거는 방식이나 또는 정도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거든. 설명이 조금 깊어지네요. what이라는 것은 대상 자체, 대상이 뭔가를 묻는 거지. 그럼 여기서는 묻는 게 뭐냐면 이거잖아요. 순서잖아, 순서. 순서를 묻는, 순서의 모양이 묻는 게 아니라 그 순서란 무엇인가를 묻는 거죠. 그렇죠?
외우라 이 말이야. 예, 설명을 이건 나도 잘 모르는 거야. 모르면서 막 지키는 건데 외워라 이거지. 왜냐하면 우리말의 해석하고 좀 다르죠. 그런 경우에는 항상 체크를 좀 해둘 필요가 있다. 이거 자체가 중요한 부분으로 문제는 안 나오겠지만 딴 거 줄 거면서 하나 툭 던질 수 있거든. 그렇죠? 음. 그럼 이거 이게 답을 알고 있으면 내가 뭔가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많이 알면 많이 알수록 확실한 부분들이 커지니까 불확실한 부분들이 좁아지지. 그럼 정답률은 올라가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백 퍼센트 다 알고 칠 수는 없어요. 아는 게 가능한 많아지도록 숙달시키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 봅시다. When it comes to public opinion polls about whether cultural changes are for the better or the worse, looking forward would lead to one answer and looking backward would lead to very different answer. 아우, 초록색이 밑에 깔려 있어요. 오늘, 오늘 한번 죽어보자 우리. 예. 자, when it comes to 하는 이 부분 숙어다. When it comes to 하는 부분 숙어고요. 자, 이때 to는 전치사야. 그럼 뒤에는 명사나 동명사 오겠지. 그래서 외울 때는 when it comes to ing 이렇게 외운다. When it comes to ing 이렇게 외워놓으면 뒤에 혹시 동사로 묻는 게 오더라도 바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딱 가늠이 되거든. 그래서 외울 때 when it comes to ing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뭐 여기서 이제 그게 문제로 출제될 것 같진 않고 어, public opinion polls 이거 여론조사다. 여론조사. 이게 이제 여론조사인데 앞에 공론이잖아, 이게. 공론 여론조사 뭐 이게 여론조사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해석이 뭐뭐에 있어서, 뭐뭐에 관해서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뭐뭐 있어서는, 즉 여론조사에 있어서는 이런 뜻이야. 어떤 여론조사? About 해놓고 이게 전치사잖아. 전치사인데 뒤에 whether라고 접속사 붙었지. 문장이 오는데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hether를 이끄는 거 위에서 우리 무슨 절이었어? 명사절이었지. 여기서도 전치사 뒤에 명사절이 이렇게 붙은 거지. 접속사를 가지고 이렇게 와서 명사절, 이 전치사 뒤에 명사절이 붙을 수 있다. 알겠지? 자, cultural changes, 문화적 변화라는 것이 are for the better or the worse. 자, 여기 be동사 있고 그 다음에 for the better or the worse인데 이거는 전명구잖아. 쌤이 the 붙으면, 관사 붙으면 뭐라 그랬어? 명사로 쓰인다 그랬지? 그 이거는 딱 전명구인 거야. 공식에 맞는 전명구인 거야. 그리고 얘가 이게 be동사고 얘는 뭐 보어로 쓰이니까 얘는 형용사구가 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어 for the better, 더 좋은 상태인 이 정도로 해석한다면 이렇게 되겠지. 문화 변화라는 것이 더 좋은 것인지 아니면 더 나쁜 것인지에 대한 대한 여론조사에 있어서는 이런 뜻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해석이 약간 좀 음, 달라질 수 있는 거는 for the better 이러면 해석이 선생님 방금 더 좋은 상태라고 해석했잖아. 근데 더 좋은 쪽으로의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 더 좋은 쪽으로 가느냐 나쁜 쪽으로 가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 해석 여지가 있는 거야. 근데 선생님은 그냥 내 멋대로 한 거야. 뒤쪽을 보고 전반적인 어떤 논리적으로 더 쉽잖아. 좋다 나쁘다로 딱 끊어버리면, 그치? 그래서 문화가 변한다는 것이 과연 좋나 나쁘나 라는 것을 이제 어 그 어떤 여론조사에 맡겼을 때 이렇게 되겠죠. 맡겼을 때 looking forward, 여기서부터 조금 애매해요, 내용이. looking forward. 자, 이거는 어떤 앞쪽으로죠. looking backward 하면 뒤쪽으로야. 앞쪽으로 보는 것과 이게 말하자면 이 방향이기 때문에 앞을 향해 보는 것이 앞을 향해 보는 것이 자, lead는 이끌어지다야. 자동사 lead는 이끌어지다. 이것도 이제 쌤이 알아들을 만하면 설명합니다. lead라는 게 이게 삼형식으로 타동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뒤에 목적 이렇게 와. 무엇 무엇을 이끌다 이렇게 이렇게 해석이 돼. 근데 어, 이거 좁다. 자리를 좀 옮겨서 할게요. lead라는 게 삼형식일 때 목적으로 올 때 이때는 무엇 무엇을 이끌다라고 해석을 하죠. 삼형식이야. 그리고 얘가 오형식이 될 때도 있죠. 이때는 목적어 되고 이거 준사역 구조야. 이렇게 쓰거든. 그래서 이것도 뭐뭐가 뭐뭐 하도록 하도록 이끌다 이렇게 되죠. 되거든. 근데 lead가 lead가 뒤에 목적 없이 그냥 전명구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건 그냥 부사구예요. 그냥 부사구야. 그럼 이때 얘는 lead는 몇 형식이야? 일형식이지. 일형식인데 해석이 뭐냐면 어떤 어떤 이게 결론이지. 어떤 어떤 결론으로 이끌리다. 이게 직역이지. 이끌리다. 이 방향으로 이끌려가다 주어가. 그래서 이 부분은 주어가 이 방향으로 이끌려가다니까 주어는 결국 이렇게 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lead는 수동이다 아니다? 수동이 아니지. 수동태가 아니지. 그래서 이거는 해석은 수동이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볼 수 있죠. 수동이 아니야. 형태는 형태는 능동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해석은 해석만 수동이지. 요 좀 요런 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중간 동사라고 이야기해요. 그 우리 그 뭐야 중학교 때 뭐 어, the ship washes away from this coast. 배가 휩쓸려 갔다 이런 게 있지. Wash. 아, 여러분 잘 아는 거 이런 게 있네. 어, the bread cooked well. 빵이 잘 굽혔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때 수동 아니지. 근데도 굽혔다라고 해석하지. 그런 것도 우리가 중간 동사라고 이야기하는데 lead가 그런 중간 동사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쓰지 않아요. 그냥 lead 딱 박아놓고 뒤에 뭘 갖다 붙이느냐에 따라서 자동사가 되기도 하고 삼형식 타동사 되기도 하고 오형식 타동사 되기도 해. 오케이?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lead가 이 결론으로 이끌리다. 즉, 그럼 번역을 좀 하면 앞쪽을 향해 보는 것은 결국 one answer, 하나의 답이고 and 뒤를 향해 보는 것은 매우 다른 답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요거는 봐. 앞에 one answer 해놓고 뒤에 different answer 이렇게 나오잖아. 이 one answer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얘랑 얘랑 어, 별개다라는 뜻이야. One answer, the other answer. One answer, another answer. 이렇게 나올 때 아, 이건 별개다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앞쪽을 보는 것과 그 다음에 뒤쪽을 보는 것은 매우 다른 어, 매우 다른 결론에 이른다 이런 뜻이에요. 그 여기 different가 들어가는 거 요거 여러분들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좀 길어 그렇지 장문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선생님 그냥 왜냐면 기분상 찜찜해서 한 번은 써보자 뭐 이 정도예요. 출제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일단 넘어갑니다. 구조는 선생님 충분히 설명했죠, 그렇죠? 예, 구조 한번 쭉 살펴보면 어, when it comes to 명사 나오고 그 다음에 뭐인지 어떤지에 대한 이렇게 그 명사절이 전치사 붙어가지고 앞에 false 꾸며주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보는 것은 one answer의 결론에 해당되고 뒤로 보는 것은 a very different answer의 어, 결론에 도달한다. 되게 단순하지? 그래서 출제될 가능성이 좀 없어요. 구조 자체는 단순하거든. 음. 자, 그 다음에 Our children would be horrified. 우리 아이들은 자, horrify 겁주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여기는 겁 먹는 거죠. 우리 애들이 겁 먹을 거예요. 만일 그 아이들이 자, were told죠. 이게 수동이 되면 주어 플러스 동사 목적어 될 때는 이 동작의 방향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수동의 기본 원리가 이거야. 우리 이제 문법을 안 했으니까 be 피피가 되면 이때 이 동작이 방향이 거꾸로 가요, 이렇게. 무슨 말 알겠니? 수동은 동작이 거꾸로 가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아, 이거 수동인데 말해지다. 이게 뭔지 잘 모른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이해하면 돼. 이 told라는 동작이 어디로 가는 거라? 주어 쪽으로 가는 거야. 알겠니? 이 told라는 동작이 이 동작이 주어 쪽으로, 자, 주어 쪽으로 이 동작이 가는 거지. 그러면 told 하는 동작이 누구한테 가고 있어? 애들한테 가고 있는 거야. 누군가가 애들한테 told 하고 있어. 그러면 얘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listen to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were told가 듣다가 되는 거지. 뭐 이런 거 몇 개 있어요. 음, 뭐 이런 것도 있잖아. be taught. be taught는 뭐겠니? 바로 나오지. 방향을 생각하면 바로 나오지. 그치? 뭔 말인지 알겠니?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수동을 보는 눈입니다. 기, 기본적인 눈이에요. 수동 올리고. 자, 얘기를 만일 얘들이 얘기를 듣는다면 그 아이들이 had to go back, 돌아가야 된다고 얘기를 듣는다면 어디로? To the culture of their grandparents. 할머니 할아버지의 문화로 돌아가야 된다면, 막 호롱불 켜고 이래야 된다면, 그래야 되면 애들이 얼마나 쫄겠냐. 또 our parents would be horrified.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부모님들도 무서울 거야. 만일 우리 부모님들이 얘기를 듣는다면 부모님들이 돌아가야 된다고, 어, 돌아가는 게 아니라 had to participate in, 참가하다죠. 그렇죠? 참가해야 된다고 얘기를 듣는다면 어디에? 손주들의 문화에. 와씨, 모자에 빳빳한 거 쓰고 yo 이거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깜짝 놀라겠죠. 그렇죠? 자, 선생님 요즘 고등 래퍼 보고 있습니다. 어, 어, 어떤 포인트로 즐겨야 될지 감이 안 와요, 진짜. 어. 근데 응? 어우, 진짜. 근데 선생님이 얼마 전에 음, 그, 아, 이거 랩이 참 재밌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리듬 파워 알아요, 여러분? 어, 리듬 파워의 리듬 파워라는 곡이 아, 그래도 조금 어, 재밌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잘 안 나오는데 아웃사이더 압니까, 여러분? 음, 아웃사이더 얘도 어, 이게 원래 좀 빠른 랩인데 그거 좀 재밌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등 래퍼에서는 하선우인가? 그 여학생 하나 있지. 외고 다니는 여학생. 걔 랩이 어, 왠지 좀 매력 있는 것 같아. 음, 그 외에는 뭐 아, 빈지노가 그렇게 잘한다면서요. 예. 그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빈지노 빈지노 하는 이야기를 아 진짜 어, 어?
서울대 나왔어요. 서울대 나왔어요.
아, 그렇군요. 네. 자, they were told they had to participate in the culture of the grandchildren. 손자들의 문화에 들어간다면 좋을 것이다. 자, 계속 볼게요. Human tend to like. 자, 사람들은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They had grown up uh, in. 자, 여기 in이 또 중요하겠죠.
In uh, and 어, 어, 또, 또 선택해야 되네. Used to. 자, 어, 요것도 좀 해석은 제가 선생님 해줄게요. 어, 사람들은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그들이 자라고 익숙한 것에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답이 뭘까요, 여러분? 어, 일단 보면 우선 이 전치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전치사가 있고 뒤에 지금 목적어 빠, 전치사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요, 이게. 이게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 왔으니까 여기 관계사가 들어갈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앞에 뭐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지. 그러면 선행사 없는 관계사는 뭐밖에 없지? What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 가지고 아, 이거는 what이다. 이렇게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어, got하고 gotten인데 이 부분은 이제 앞쪽에 있는 어, have, have, 이게 have grown 하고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grown, have 피피니까 이 피피가 이제 일 번 피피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번 피피가 들어가야 될 자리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정답 뭐죠? gotten이 되겠죠. gotten이 되겠죠. got이 아니고 gotten이 되겠다. 역시 구조, 문제 구조를 이야기해야 되는 거고. And uh, <clears throat> gotten used to. 요거는 이거야. <clears throat> 이것도 나온 김에 얘기 좀 하면 be used to 다음에는 어, 명사가 옵니다. 또는 동명사가 오죠. be used to 이건 뭐죠? 뭐뭐에 익숙하다죠. 익숙하다고. 자, be used to 요 ing도 여기 명사에 들어가잖아. to 부정사 들어가면 이거는 요게 수동태인 거고 얘는 요렇게 꾸미는 거죠. 요거는 뭐 뭐 하는데 사용되다 이렇게 뜻이 달라지죠. 그렇죠? 뭐 뭐 하는데 사용되다라고 이렇게 뜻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됐니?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After a certain age. 자, 특정 나이 이후에는, 특정 나이 이후에는 걱정들이 일어난다. Arise인데, 이 arise라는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온 동사거든요. 요거 자동사야. 완전 자동사거든. 음. Arise란 거 요 동사 모양은 기억해 놔야 된다. 어, 여러분 왜 이런 거 있잖아. rise와 raise의 구분을 하죠. 자동사, 타동사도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arise나 arouse가 달라요.
요게 달라요. 요거 arouse는 타동사예요. 알겠니? 그러니까 뭐 arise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예. 출제될 가능성 없는 것 같고 일 학년이니까 쌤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이 학년 이후부터는 이런 거 안 나옵니다. 자, when sudden cultural changes, 여기 형용사죠. 어, 갑작스러운 변화야. 이렇게 꾸미는 거죠. 그래서 갑작스러운 문화 변화는 문화 변화가 are coming 오게 되면 오게 되면 걱정이 일어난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진행형이잖아요. 이 진행형은 어, 이때 진행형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진행형이야. 참고로 이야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노란색이죠. 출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Our culture is a part of who you, who we are and where we stand. 어, 우리의 문화라는 것은 part of who we are, 이 명사절이겠죠. 전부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니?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인격인 거야. 현재 인격. Where we stand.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우리가 서 있는 장소인 거지. 이다, 이 일부분이다. 그러니까 문화라는 것은 우리 정체성의 일부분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의 그 일부가 문화라는 거야. And we don't like to think that, 우리는 생각하고 싶지 않아. Who we are and where we stand are. 이게 또 명사, 명사절이죠. 주어가 되죠. 이것들이 뭐뭐 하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고 싶지 않아인데요. 그러면요, 여기에는 자, 긍정적인 내용이 들어갈까요? 부정적인 내용이 들어갈까요? 당연히 부정적인 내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여기서 이제 바로 그 주관식으로 답을 추측하기는 좀 어렵고, 그리고 이제 어 우리 내용 그 내용 정리편으로 넘어가서 어 왜 그런 답이 들어가는지 어 우리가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됐나요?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처음부터 쭉 볼게요. 한 문화가 다른 문화보다 더 나은지 결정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어렵다. 이것은 문화의 우월성, 우월성 결정은 결정의 어려움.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문화 우월성, 문화 우월성 결정의 어려움. 됐니? 어느 게 더 낫다고 할 수 없지. 자, 예를 들면 여기 락 재즈 클래식 이야기 나오죠. 그 이 문화 우월성 결정하는데 어려움에서 예를 든 거야. 락 재즈 클래식 문화의 랭크 순위는 무엇인가? 해놓고는 밑으로 나오는데 이래 이, 이 질문 던진 이유가 뭐냐면 답할 수 있겠나? 어렵지? 이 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결정은 의미 없으니까 다른 거 뭐 없나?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월성 결정에서 뭘로 넘어가냐면 문화 변화, 문화적 변화로 넘어가는 거야.
어느 게 더 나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면 문화가 변하는 건 어때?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논리적으로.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중간에 이런 이해가 없으면 이게 연결이 되게 안 돼요. 왜 그 다음에 이따위 소리를 했지가 되는 거지. 알겠어? 자, 문화적 변화가 더 나은지 나쁜지, 문화적 변화에 대해 어떤 찬반 이런 거겠죠. 그렇죠? 그것인지에 대한 여론조, 여론조사에 있어서 앞을 보는 것과 뒤를 보는 것은 별개로 매우 다른 답에 도달한다. 자, 문화 변화라는 주제로 바뀌고 난 다음에 여론조사가 있었어. 여론조사가 있었고, 이 여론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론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매우 다른 답이야. 앞을 보는 것과 뒤를 보는 것. 그러니까 앞을 보는 것과 뒤를 보는 것이 뭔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추측을 해볼게요. 선생님 밑으로 내려가면서. 앞을 보는 것은 아, 밑에 설명할 거예요. Looking forward, 뒤를 보는 것은 looking backward. 그죠? 그렇게만 이해하고 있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앞보기 또는 뒤보기. 이게 매우 답이 달랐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앞보기, 뒤보기의 예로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손주가 나왔어. 애들이랑. 그러면 이 하나는 앞보기고 하나는 뒤보기겠죠. 그렇게 나뉘겠죠, 논리적으로. 그런 논리적 연관성을 가지고 나오겠지. 처음 보면 애들한테 할아버지 할머니 살던 대로 돌아가서 사, 살아라는 이야기죠. 이게 앞보기겠니, 뒤보기겠니? 뒤보기, 앞보기. 선생님 생각에는 뒤보기 같아요. 돌아가는 거니까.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애들이 돌아가는 거죠. 아이들이, 아이들이 변화를 겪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앞보기는 뭐야? 앞으로 넘어, 넘어가는 거죠. 이 손주들 문화에 참여해야 되니까 이건 누구? 할아버지, 할머니, 노인들이죠. 그렇죠? 조부모. 앞보기는 조부모가 되는 거지. 이분들이 변화를 겪는 거야. 그치? 맞니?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그냥 내 멋대로 내용을 끼워 맞춘 거예요. 알겠어? 위에서 분명히 매우 다른 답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근데 실제 여기서의 답은 뭐냐면 다 무서워해. 그죠? 웃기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앞보기에 있어서 조부모들 같은 경우에는 두렵죠. 아이들 두렵죠. 근데 앞보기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야? 자, 조부모 두렵고 아이들 두려워. 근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기분이 up 되겠죠. 여기서 조부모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역시 기분이 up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앞보기라는 한 주제를 두고 한 주제를 두고 그 설문에 대답하는 대상에 따라서 매우 다른 답을 어, 얻을 수 있다. 이래서 여기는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맞죠. 앞으로 보는 것을 가지고 다 같이 이야기를 했을 때, 어? 애들한테도 물어보고 어른들한테 물어봤을 때 다른 거야. 이게 다른 거야. 이게 서로 다른 거야. 그리고 뒤보기란 이야기를 가지고 애들한테 물어봤을 때, 어른들한테 물어봤을 때 이게 답이 서로 다른 거라. 알겠니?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어, 쌤 생각이 틀렸다고 생각 안 하는데 이게 앞보기로 했을 때 답과 뒷보기로 했을 때 매우 다른 답이라는 것은 앞보기 답 하나, 뒷보기 답 하나 이렇게 이해가 되잖아요. 글 자체는. 그게 아니야. 앞쪽으로 아 우리 이제 세월을 거슬러 미래로 갑시다라고 했을 때 어른들의 답과 아이들의 답이 다르다는 거고, 자 우리 과거로 갑시다라고 했을 때 아이들의 답과 어른들의 답이 다르다라는 설명이 옳은 설명이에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안 그러면 되게 오해가 생긴다고 이게. 오케이? 그럼 이게 매우 다른 말고 이건 무슨 뭐 same 같은 걸 바꿔가지고 좀 한번 낚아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어? 어. 그러려면 이 뒤에 가지고 앞 이야기를 잘 낚아야 되는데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different 쓸 것 같긴 해요. 출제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위에 있는 여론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구체화한 거예요. 알겠니? 구체화했고 그다음에 자, 왜 이렇게 세대들마다 결과가 달라졌을까? 왜냐하면 사람의 어떤 기본적 속성 때문에 그래요. 어떤 속성? 자라고 익숙해진 것, 익숙한 걸 좋아하는 속성 때문에 그래요. 익숙한 걸 좋아한다고. 이것 때문에 아이들은 아이들이 익숙한 거 좋아하고 어른들은 어른들이 익숙한 걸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세월이 가서 나이를 먹으면, 익숙한 상태로 나이를 먹으면 이런 뜻이야. 그러면 어때? 특정 나이 이후에는 특정 나이 이후에는 문화적 변화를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걱정이 생기는 거지. 그냥 문화적 변화를 특정 나이 이후에 그냥 문화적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익숙한 상태로 세월이 흘러가야 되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게 사람의 속성을 먼저 설명하는 거지. 사람이 이런 속성이 있어. 근데 이 속성에 따라서 자, 지 좋은데 지 편한 데서 쭉 살다가 나이를 먹으면 그때 바뀌는 게 싫은 거야. 올해 금년에 팔십오 세인데 팔십오 세 강원도 두메산골에 사시는데 어, 할머니 우리 시카고로 이사가요 이러면 깜짝 놀라지 않겠나? 야들아 너끼리 가라 이래 안 되겠나 그자? 맞죠? 네. 그런 내용이죠. 마지막에 정리를 합니다. 정리는 이제 밑에 있는 내용부터 먼저 보면 문화는 우리의 정체성이며 근간이라서 그 문화의 수명이 짧은 것을 싫어한다. 여기서 짧아진다는 건 뭐냐면 이런 익숙해진 것이 짧아진다는 의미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그대로 해석해 볼게요. 우리의 문화는 우리가 누구인지 어디에 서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고 일부분이고 우린 우리가 누구인지와 우리가 서 있는 장소가 오래 가지 자, 여기 <laughs> 또 오타네요. 미쳤나 이거? 짧은 생명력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짧은 생명력을 가졌다. 그래서 답이 밑에 보시면 short-lived 이렇게 되겠죠. 왜 짧은 생명력을 가진 걸 좋아하지 않냐면 익숙한 것에서 오래 살고 싶어하는 속성 때문에 그래. 알겠니 무슨 말인지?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왜 답이 답인지 알겠지? 모든 문제의 답은 그 답인 이유가 있어야 돼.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여러분 정확하게 어, 이해를 좀 하시기를 바랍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요렇게 해서 음, 우리 삼십사 번까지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할게요.